자, 이제 document, 그러니까 Meilisearch document 쪽에도 등록을 할 수 있도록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저희가 Elasticsearch 할 때 그 Elasticsearch 관련된 의존성으로 뭐 post document 만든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post 네, 메인 모듈 밑에 sub 모듈로 post가 있고 그 밑 그 형제로 post documents를 하나 만들게요. 자, post documents. 자, 얘도 마찬가지로 entity 대신에 저희가 documents라는 거 만들어줬고, 그리고 repository랑 서비스랑 뭐 이런 것들 네, 하고 네, 서비스. 자, 그 다음에 event listener. 얘도 이벤트 감지해야 되죠. 보내진 않지만 게시글이 등록되면 이벤트를 감지할 수 있는 event listener. 네. 자, 이렇게 세 개 만들고, 자, 일단 document 먼저 만들자면 post document. 자, 이렇게 만들고, 자, 얘 같은 경우는 네, 이런 식으로 좀 만들게요. 자, 이렇게 하고 얘는 딱히 뭐 상속 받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자, 그래서 non-null로 해주고, 자, post DTO를 하나 만들 건데 얘를 만든 이유는 사실 그 post entity에 직접 접근하는 게 좋진 않아서 DTO를 따로 좀 만들어서 DTO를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TO 같은 경우는 이쪽에 하나 post DTO라고 해서 하나 만들고요. 굳이 뭐 post란 이름은 명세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래서 요거를 DTO 하고 post DTO 하고, DTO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받은 데이터에서 사실 뭐 민감 정보는 없지만 조금 사용자한테 그 가는 전송 사용자라기보단 이게 계층끼리의 전송 객체니까 얘를 만들어서 쓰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어떻게 보면 좀 정석이라기보단 코드 면에서 좀 더 올바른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자, 요거는 네, entity 쪽에 그 getter set, 이름을 제가 다르게 해서 그렇죠. 자, modified 네, 데이터. 저는 이렇게 명세해서 그렇고, 자, DTO를 만들었으면 기존에 저희가 처리했을 때 entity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받아서 처리하는 게 아니라 DTO 형태로 받아오는 식으로 좀 바꿀 겁니다. 자, 그래서 명세를 좀 바꿀 거고요. 자, 이벤트, 서비스 단부터 먼저 바꿔보자면 얘는 네, DTO 생성자 함수에 post를 넣어서 DTO 형태로 전달되도록 post DTO 이런 식으로 하고, 자, post DTO 형태로 전달 받을 수 있도록 또 자, 이벤트 쪽으로 가서 자, 이쪽을 post DTO로 네, 이렇게 바꿔주고 네, 여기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도 여기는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겠네요. 아, 네, 여기도 바꿔줘야겠네요. 여기도 이렇게 바꿔주고 이름 바꿔주고 얘도 post DTO 네, 이렇게 해주면 여기 수정이 됐고, 자, DTO 방식으로 여기도 바뀌었고, 자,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빨간 줄 뜨던 거 사라졌고요. 자, 이렇게 DTO를 바꾸고 나면 저희가 그 document 쪽에서 네, 이렇게 DTO 받아서 처리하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자, document 작업을 했고, 자, 그 다음에 event listener 쪽에 저희 document event listener 쪽에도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 post document 네, event listener 자, 아이고, 요거를
검색하는 거 그게 말이지. Entity 두 개로 검색하는 거. Community post랑 post랑.
이렇게 해주고, 자, 이쪽도 component로 얘는 등록할게요. 아이고. 아, 요게 get 네, post DTO로 자, 이거 바꿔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벤트,
하나 또 넣을 건가요? 그 community post를
자, 요거 그냥 복사해서,
그 성격을 생각하면 필요 없을 것 같긴 해. 구현하기 귀찮아.
자, 요거 그냥 복사해서 이벤트, 예, 여기 document event listener로 가주시면 돼요.
귀찮아.
자, 이름만 바꿔주시면 돼서 똑같습니다.
구현하고
여기에 document 네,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도 이제 출력을 여기는 해보는, 아까는 이제 출력을 해보는 거였고, 여기는 실제로 그 전달받은 이벤트를 이용해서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post DTO 타입으로 네, 이렇게 바꾸요.
이게 결국엔 멜로디거든요.
여기 이벤트 받은 애를 이렇게 받은 다음에 네, 받고 나서 얘를 document save 그 document 쪽에 저장하는 로직을 태우면 되겠죠.
그거 나중에 entity 이런 걸 보고 검색하는 평범하게 뭔가를 하면 두 번 검색하는
post document. 자, 지금 현재 서비스가 없는데, 자, 여기서도 post document
user에서 찾아가서 user 찾아서 아, 이런 user를 찾아야 되겠다. 이런 게시글을 찾아야겠다.
서비스, 자, 이렇게 만들고,
자체에다가 그 username 박아놓으면 근데 그러면은 username은 똑같을 수가 있잖아요.
자, 이쪽에다가 네, private final 하고
근데 logstash로 뽑을 때 join을 해서 하면 뭐 update 관리가 조금 애매해지는 게 챗GPT한테 물어보면
post document 서비스 서비스 하고
닉네임을 바꾸고 닉네임을 검색을 하니까요.
네, 자동 완성되면 자, 얘한테 이제 add 하고 post DTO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래서 GPT한테 물어보고 닉네임이 이렇게 알려주고 발음이 좋다.
자, 근데 지금 현재 add가 없는데 자, 얘는 이제 작업해서 만들면 되겠죠.
이런 거니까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구나 하고 포기해서 버렸다.
자, save 서비스 쪽 가서 자, 요거를
좀 검색을 하겠어요. 돈만 검색하겠어요.
네, add를 추가하시면 되고 repository도 지금 현재 없어서 만들어야 됩니다.
아예 검색해야죠. 불
그래서 post document repository
이게 너무 많다.
자, 이렇게 만들으시면 여기 되고 자, save가 당연히 없겠죠. 자, 요것도 자, 이런 식으로 메일리서치 관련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config 불러와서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하시면 된다. 인덱스 뭐 등록하고 이런 걸로인데 자, 여기 마찬가지로 SDK 불러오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문자열로 바꾸고 뭐 이런 JSON으로 바꾸고 이런 건데 요거는 저희 컨트롤러에서 직접 만들어도 봤으니까 따로 그냥 글로벌 쪽에 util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JSON 뭐 변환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넣고 자, API config 요것도 이제 개발의 좀 편의성을 위해서 어떤 profile 뭐 그 상태인지 뭐 검증하거나 뭐 여러 가지 변환할 때 자주 쓰는 애들을 모아놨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얘도 편의상 그냥 등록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pp config 네, 이렇게 쓰고 자, value annotation은 저희 이쪽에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저희 util 때문에 요거 때문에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보면 get object mapper 있죠? 자, 여기서 얘를 여기서 이렇게 불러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 object mapper를 이런 식으로 불러온다. 여기 요거. 자, 이 object map 사실 위에 거는 크게 의미 없고요. 요거 때문에 한 거예요. 요거를 자주 쓰니까 app config 쪽에 등록하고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repository 쪽에서 아까 빨간 줄 떴던 것도 이제 문제가 없고요. 자, 새로 고침하면 이제 예, 글 4개가 발행이 되면 여기에 이벤트로 document 쪽에 등록이 된다 이거죠. 자, 근데 지금 현재 이미 또 DB 쪽에 등록이 되어 있어서
검색
실행이 안 됐을 거고요. 요것도 init data 쪽에서 조금 네, 요거 때문에 안 됐으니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체 원래
DB 지우고. 자, 그리고 그 실행 전에 그 document 쪽은 깨끗하게 좀 지우고 시작할 수 있도록 네, document
저희가 제공을 하겠다고 하는
네, 서비스도 호출해 와서 post document service
상황이 됐을 때는 나중에라도 통일시킬 수가 있는데 제공돼 있으면
네, 불러와서 여기 한번 밀고 여기에 넣으면 이벤트로 얘가 이제 전달이 되는 거죠.
돼 있으면 생각만
자, 일단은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싹 지우고요. 자, 한번 깨끗하게 날리고 다시 한번 실행했을 때
저희가 제공하는 검색으로
자, 이렇게 되면 자, Meilisearch 쪽에 총 4개가 있으면 되는 거죠.
뭐가 검색이 되는 거예요?
자,
저희가 제공하는 검색으로 검색한다 했을 때
제가 clear, 잠시 clear를 아마 아까 전달했을 때 clear를 만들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query string
네, clear는 있죠? 그리고 repository 쪽에도 clear를 마찬가지로 구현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새로 자, 기존에 post 3 여기 있네요. 예. 자, movie 7이라는 게 있고요. post 3이라 해서 제가 그 init data에서 만든 그 값이 새로운 예, 그 인덱스로 등록이 잘 됐습니다.
지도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등록이 됐다. 자, 그래서 그 뭐 콘솔은 아까 예전에 확인해 봤으니까 됐고, 자, 지금 이거 그림으로 뭐 설명드리면 저희가 한 게 뭐냐면,
그냥 검색 query를 해서 검색 결과
자, 지금 현재 예, Spring Boot
검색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는
있고요. 그리고 H2 데이터베이스 있고 Meilisearch DB, DB나 예, 명칭은 Meilisearch죠.
여섯
그래서 H2 있고 Meilisearch 이렇게 있다.
그리고 어떻게
그래서 요게 사실 서로가 데이터베이스 같은 거라 생각하면 예, 초심자 입장에서는 데이터베이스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검색 결과를 뭐 어떤 형태로 검색을 생각하고 검색 결과를
그래서 요거랑 이제 Meilisearch 네, 이렇게 있죠.
어떤 저 목록 같은 검색에 받을 만한 저장을 해놓고
자, 그러면 여기서 Spring Boot 에서 뭐예요? 게시글을 처음에 생성할 때 얘가 init data로 총 3개를 생성을 하면 여기서 생성할 때 뭐예요?
그러니까
네, 정확하게는 글을 이제 init data 이쪽에서 생성을 하면 자, 얘가 이제 이벤트 감지를 하는 거죠. 이벤트 감지를 하면 이벤트가 일단 저장은 알아서 이제 H2 데이터베이스로 될 거고요.
이런
저장하고 나서 이벤트가 감지가 되면 Meilisearch에 쏴주는 거죠. Spring 이벤트. 그래서 이쪽에 그 스프링 이벤트를 통해서 전달된 데이터가 여기 저장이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그냥 뭐 나갔다 들어오는 개념으로 그냥 여기서 이벤트 일어나면 네, 이벤트가 발생하면 event listener 여기서 감지해서 저장하고 뭐 H2 데이터베이스는 당연히 내부적으로 이제 저장하기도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벤트가 예, 일어나서 얘가 그 build할 때 터미널에 출력하게 이렇게도 하죠.
어떤 게 더 필요한지 외국인이 여러 외국인이 같아요.
아무튼 지금 현재는 스프링 이벤트를 통해서 Meilisearch에 데이터를 저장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